아까 입질이 있었던 자리에서 아까 입질이 있었던 자리에서 웜을 박았으니까 한번 놀아봅시다. 여기서 다시 대충 밀어놓고 라인을 이렇게 좀 백난 거 살짝 풀고 있으면 물고 있다. 안 물고 있다. 으흠. 릴루마는 가볍게 액션을 줘봅시다. 왔어, 왔어, 왔어. 쥐. 역시 있었구만요, 이 친구. 역시, 어, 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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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흠. 역시 있을 줄 알았습니다. 역시 사이즈가 아까 너무 큰 거는 쉽게 왔다. 오케이. 여기 있었구만. 아, 아, 요만한 애들이 계속 있네. 여기가 아까도 여기서 잡은 것 같은데. 잠깐만, 누가 그런가? 아, 요만한 친구들 여기 계속 있구만. 있기는. 응? 요만한 친구들 있어. 여긴 다 요만한 친구들이었네. 헤헤, 어렵다. 어려워. 아, 어려워. 앙.